을 그대로 두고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미사 시작 때 말씀드렸던 대로 Gangjeong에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다시.
평화를, 평화를 바라는, 그야말로 제주 평화의 섬을 이루기 위한 일들이 벌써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났다는 것 자체가 너무도 좀 안타깝습니다. 정부는 늘상 거짓말만 해대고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관사들을 거의 다 지어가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민주적인 절차들을 완전히 무시한 채 정부 주도로 밀식 행정으로 시작된 일들이 지금껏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이들이 상처를 입고 강정마을은 둘로 나뉘어져서 끊임없이 찬성과 반대파로 나뉘어져서 갈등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들 모두가 바라는 제주는 진정으로 평화의 섬으로 다시 거듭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제주가 나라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국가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곳이 북한, 뭐 중국이 진출하는 선을 막, 뭐 제한선과 또 미국이 주장하는 여러 가지 정말 전쟁 기지로서의 역할들을 하게, 수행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이 섬은 평화의 섬이 되어질 수 없고 제일 먼저 공격 일 호 타겟 넘버 원이 되어질 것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을 계속 자행하고 있는 정부와 또 군 당국, 사실상 진정한 평화가 손끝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님을 깨우쳐야 할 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평화는 손끝으로, 칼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이 살고 있는 그곳, 그곳이 어떤 곳인지를 제대로 알고 또 그 안에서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 단순히 싸움이 없고 전쟁이 멈춰져 있는 상태가 평화가 아니라는 사실들을 깨달을 때 비롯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화는 서로가 서로를 아우르면서 함께 살아갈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처지는 잘 아시다시피 강대국, 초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평화헌법 구조를 버리고 다시 재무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이 자신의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군사적인 비용들을 줄이기 위해서 일본을 재무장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주는 그 가운데 끼어 있는 섬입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진정으로 그곳에 지금 강정에 해군기지를 건설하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아픈 것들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이곳은 제, 제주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경관이 빼어난 곳이었습니다. 제일 강정이라고 할 정도로 물 맑고 또 자연 풍광이 수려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구럼비가 파괴되어 가고 구럼비를 중심으로 해서 범선까지 이어졌던 산호군락은 이미 거의 다 망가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군락 조사에 의해서 밝혀진 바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장 아름답던 그 산호초 역시 마찬가지로 많이 파괴되어 있는 상황이라고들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욱더 가속화될 것입니다. 만일 해군기지가 들어오게 된다면 배는 따개비 등 여러 가지 조개류들이, 어패류들이 배 밑바닥에 붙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페인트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순식간에 서귀포 이 앞바다는 모두 다 생태계가 교란되어질 뿐 아니라 파괴되어 버리고 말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평화는 모든 조물들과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미사일을 겨누고 총대를 겨눈다고 해서 평화가 구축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고, 또 그것으로서 평화를 구축하려고 했다면 그 다음은 불보듯 뻔한 일들이 우리들 눈앞에서 자행될 것입니다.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강정 아름답고 평화로운, 평화로웠던 이 마을은 이제 군사도시, 결국에 가서는 위락도시로 변모하게 진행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며, 또한 우리들 모두가 역시 마찬가지로 그 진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분명히 깨닫고 분명히 바라볼 줄 알면서 이 일들이 더 이상 진행되어지지 않고 멈춰 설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또한 거짓말을 늘상 일삼고 있는 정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는 바른 소리를 깨어서 듣고 또 진정으로 국민들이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듣고 받, 듣고 또 그 바람을 즉시 수행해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우리들 모두 하느님께서 주셨던 이 아름다운 강정이 진정한 평화의 마을로 다시금 깨어날 수 있도록 또 모든 이들이 그야말로 평화롭게 함께 마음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곳이 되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함께 이 일들을 계속해 나가야 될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아멘.
이제 해군기지 건설은 멈춰야 하고, 그리고 또 약속대로 이 관사를 짓지 않겠다던 약속은 분명히 지켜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들 모두가 그런 일들이 즉시 멈춰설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서 늘 주시하면서 이 일들을 지켜보고 꾸준히 이 반대에, 반대운동에 또 평화를 구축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멘.
예, 그, 이 앞에 제가 작년에 들려서 구럼비 쪽하고 좀 돌아보려고 했었는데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일 년 전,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그렇게 많이 진행이 되어 있지 않았을 때인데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럼비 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며칠 뭐 지난달에 있었던 환경조사에서도 발표되었던 대로 환경연합에서도 지금 바다 밑 생태계도 많이 파괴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 있는데, 우리들이 정말 중요한 몫들, 그것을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함께 생각하고 또 구체적으로 이 강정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하는데 힘이 되어주는 분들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